네, 반갑습니다. 비버준입니다. 자, 와, 이제 뭐 도전 이벤트까지 내일이면 열리죠? 이벤트 너무 많은데, 이거? 일단 쉬움 제가 19랑 20 스테이지 한번 동시에 클리어를 한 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뭐 일단은 대신 뭐 이런 식으로 갖고 가도 되고, 쉬움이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원콤보 냈던 그 덱이죠. 원콤보 덱으로 한번 들고 가볼게요. 굉장히 빨리 끝내볼게요. 자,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테이지 한번 보세요. 자, 일단 544고 피는 진짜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쉬움에서는 뭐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폭탄만 조심하면 되겠죠? 이거 터졌네. 네. 일단 한번, 저기, 뭐 보스 아마 원콤 날 거예요. 이러면. 야, 그런데 가는 길이 이게 쉽지가 않겠네요. 이거 좀. 힐러가 없는데, 지금. 아, 이거 많이 때리는데? 아, 좀 전까지는 되게 풍선을 잘 터뜨렸는데, 지금은 잘 많이 맞네요. 이렇게. 힐이 될 수 있는 건 지금 마리언니밖에 없기 때문에, 일단 암속 타일을 좀 부지런히 깨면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힐 한번 넣어줘야겠죠. 아, 근데 막타를 이렇게 치면은 힐을 한번 못 채우는 것 같아요. 아유, 잠깐만. 왜 마지막이야. 자, 이렇게 채우면서 이제 가면 되겠죠. 야, 뭐 딜이, 뭐 리아나 딜이 훌륭하죠. 엄청납니다. 자, 이거 뭐 가운데 스킬, 방어를 깎은 다음에 쓰면 끝나겠죠. 예, 간단합니다. 역시 쉬움은 너무 쉽죠. 예, 쉬움은 쉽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마지막 스테이지 가볼게요. 자, 아바타를 위해서. 안 어렵습니다. 좋고요. 이 괜히 알을 이용하겠다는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알을 좀 아꼈다가 피를 채우는 데 써야겠다 이러면은 힘들어지죠. 괜히 막 블록 잘못 맞아갖고 막 알 없어지고 이러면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이런 거 좀 유용하네요. 잠깐만, 좀 기 좀 채워서 이렇게 이렇게 힐도 좀 회복하면서 좋은데, 오케이, 좋죠. 이거 좀 아꼈다가 회복해볼까? 조금 아꼈다가 회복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한 번 더 아껴봐. 한 번 더 아껴서. 오, 좋죠. 그렇지, 스킬 차고. 그렇지. 이거 보스 원콤 나겠는데요. 한번 보세요. 아, 이게 보스 원콤 한번 갑니다. 아, 그거 아깝지만 이렇게 하고, 자, 방어를 깎고 스킬 데미지 감소시키고 바로 두 개 쓰면 끝나겠죠?
죽이는 조합 아닌가요, 이거? 이 공업까지 시키면 장난 아닐 텐데, 깃발을 하나 갖고 와서 공업을 시켜버리면 될 것 같은데. 아, 좋습니다. 아주 푸짐하죠. 지금 아바타 이런 거 하나 얻었죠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은 쉬운 그 19, 20 stage 한번 깨봤고요. 자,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또 만나요.